보통 말레이 국제학교나 국제학교를 보내는 경우 엄마가 따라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보통 기숙사에 놓으면 문제가 어떤 문제가 있냐면 호주계 페닌슐라는 방학이 4번 있고요. 보통 영국계는 방학이 3번 있습니다. 방학만 있으면 괜찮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신정만 해도 3번 있습니다. 1월 1일이 신정 한 번 있죠. 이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구정, 중국계가 있으니까 구정을 일주일 동안 쉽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이슬람력이 있어요. 이슬람력은 매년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애들이 기숙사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말레이든 전 세계 어떤 국제학교, 제가 이제 그 벵갈루루의 인더스 국제학교는 좀 다르더라고요. 그 학교는 화요일날 목요일날 30분 휴대폰 주고 일요일날 1시간 주더라고요. 요거 진짜 좋은 학교죠. 근데 말레이 있는 학교들은 주말에 다 줍니다. 휴대폰을. 그럼 애가 하루 종일 뭐 하죠? 폰질밖에 안 하죠. 그러니까 특히 빨간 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신정만 해도 3번 있고 방학도 3번 있고 4번 있는 학교도 있지만 그때는 애가 기숙사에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도 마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있고, 또 하나 뭐냐? 현지식하고 맞지 않는 애들, 입맛이 맞지 않는 애들, 이런 애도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폰 관리입니다. 그러니까 아셔야 될 게 뭐냐? 무조건 유학 보내는 게 낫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오히려 부모가 통제를 못하는 환경에 가면, 물론 그 한국에서도 통제가 쉽진 않지만 아이의 지적 수준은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폰질만 해요. 잘못하게 되면. 그래서 특히 폰 관리를 안 하는 기숙학교, 써네이 같은 경우는 잘 때 뺏지 않습니다. 페닌슐라는 잘 때는 뺐는데 학교 수업 끝나면 줘요. 그리고 주말에 주고. 그러면 애가 과연 공부를 할까요? 폰질을 할까요? 당연히 폰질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잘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 우리 애가 현지에 가서 폰 관리가 되느냐, 휴대폰 관리가 되느냐. 휴대폰 관리가 되지 않으면 아이를 보내시면 안 됩니다. 그거를 명심하십시오. 그래서 말레이나 한국이나 다 똑같습니다. 폰 관리가 안 되면 결국 유학은 갈 필요가 없습니다.